안녕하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경매 물건은 서울중앙지방법원에서 진행 중인 서울역초역세권 5천만원대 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사건번호 2024 타경 107819 강제경매 사건입니다. 매각기일 2025년 4월 3일, 소재지는 서울시 중구 만리동 1가 35번지 9호, 감정가 1억 3,926만원, 입찰가는 감정가의 41% 5,704만 1,000원, 입찰보증금 10% 570만 4,100원, 토지면적 16.5제곱미터 4.99평, 입지여건은 단돈 5천만원대, 서울역에서 도보 250m에 있는 대지, 서울의료보건고등학교 남동측 인근에 위치하고 본건까지 차량 접근이 가능하고 인근에 간선버스와 마을버스 등이 정차하는 버스정류장이 소재하는 서울 중구 만리동에 있는 대지입니다. 법원 현황조사서를 보면 도로명 주소가 없어 전입세대 확인서 발급이 안되며 지하에 있는 로즈그린 꽃집에서 화분 등을 적치하고 있으나 점유자는 미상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보면 1994년 8월 3일 가압류 5땡땡 소멸 기준입니다. 매각물건 명세서상 최선순위 설정은 1994년 8월 3일 가압류로 조사된 임차 내역 없으며 본건은 인접지 대비 등고평탄한 토지로서 주거나지 상태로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설명드린 서울 중구 만리동 주거나지는 대법원에 공개된 기본정보와 스피드옥션을 참고하여 작성하였습니다. 입찰하시기 전에 개발 및 활용계획, 시세 분석, 기타 권리관계를 확인이 필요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선호경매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